평일 오전에 오니까 정말 사람이 없어요. 이렇게 다니는 것도 정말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평일 오전에 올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죠. 청소하는 거 미국에서는 그거 락스 들어있는 거 반 잘라서 넣었었는데 지금 뭘 쓸까? 어떤 게 좋을지 모르겠네요. 베이킹소다 들어있는 거. 핸들이 하나 있고 패드가 열두 개가 있대요. 아, 이거 이렇게 닦는 거? 글쎄, 닦는 게 좋을지. 오 리터짜리가 오천사백구십 원 싸네요.
이렇게 사야 돼.
파이프 그린 사천오백구십 원, 오 리터짜리가
삼
이십일 일까지 다우니 항균 파워 섬유 유연제 세일하네요. 만 사천오백구십 원에 하나 사겠습니다. 나쁘지 않았어. 그래서 체인지 마인드로 이거 사기로 했어요. 만 삼천사백구십 원 커클랜드 표. 어, 샘물, 이거 커클랜드 표 먹는 샘물 여섯 팩짜리 천팔백칠십 원. 이거 무조건 사야죠. 오기만 하면. 맛있는 초콜릿이 세일하네요. 근데 저는 이 초콜릿 우리 가족 말고 저는 안 좋아해요. 저는 안 좋아하지만 가족들을 위해 하나 사겠어요. 벨기에 커피 스위스 이 사탕 하나 사겠습니다. 여기 제가 좋아하는 크랜베리 아몬드 쿠키가 여기 있네요. 만 이천육백구십 원. 미국에서 제가 팔 불 구십구 전에 사서 먹는 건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한 봉지에 세 조각이 들어있는데 진짜 커피랑도 아, 잘 어울리고 배고플 때도 들고 다니면서 먹기도 너무 좋고. 예, 화가방에 프리미엄 영양갱 예, 하나 샀습니다. 이건 우리 남편의 픽. 이거는 제가 픽한 거. Belgium coffee sweet candy. 네, 남성용 팬티 다섯 매 이만 구천구백구십 원. 많이들 좋아하시는데 상하치킨 양송이 크림 스프 백오십 그램짜리 아홉 개가 십일월 십사일까지 이천오백 원 디스카운트해서 만 천구백구십 원. 그래서 양송이 크림 스프 이거 국 대신에 이거랑 샐러드랑 그렇게 먹기로 했어요. 우리는 우리 집에 애국자가 있거든요. 국타령 하지 말기를 부탁합니다. 아, 개인적으로 미국 후추는 싸긴 하지만 한국에 왔으니 한국 후추를 하나 사가야겠어요. 오뚜기 순후추가 이 용량에 육천구백구십 원이니까 싼 거죠? 좀 양이 많은 걸로 이번에는. 전에 남편이 안옥남 미역도 사왔는데 정말 다 맛있었고요. 근데 지금 이천 원 할인해서 십사일까지 만 이천구백구십 원에 안옥남 국물 다시팩 이거 좋아요. 삼십 개 들어있어요. 삼십 개. 이거 하나 삽니다. 왕갈비탕이 두 개에 만 칠천사백구십 원인데 우리는 이거 네, 그 둘이서 두 번 먹겠네. 어, 이거 훈제 오리인데요. 무항생제래요. 그래서 이천오백 원 디스카운트해서 만 천구백구십 원, 십사일까지 디스카운트 하네요. 세일 안 해도 그거 두 팩이 가격이 이 정도면 시중에서 사는 것보다는 훨씬 싸죠. 시중에서 하나에 만 원 정도 되는데 육칠천 원 싼 거죠. 바나나 미니 버터 크라상 항종 모카빵 구천구백구십 원이고요. 세 개 들어있어요. 그래서 지금 세 개 남은 거 하나 집어갔죠. 하나. 콩나물은 기본. 양도 많고. 생새우가 삼천 원 디스카운트해서 만 육천 원대 세일하네요. 전에 먹었던 고메 함박 스테이크 요거 맛있었어요. 저는 세일 안 할 때 샀는데도 괜찮았고요. 이게 여섯 개 들어있어요. 삼호 부산 어묵. 따뜻하게 추운 날씨에. 또 대략 이십일만 사천구백십 원.
확실히 평일 오후라서 그런지 계산도 밀리지도 않았고요. 또 우리가 또 오면은 꼭 항상 찾는 푸드코트도 뭐 줄도 안 서고 떨어진 음식도 없고 오늘 아주 쇼핑을 잘했어요. 뭐 이것저것 많이 샀네 오늘. 여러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